엘리베이터도 대단하네. 여기, 여기가 유리잔도인데 유리잔도 옆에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유리잔도 옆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자리는 지금 짚라인이 지금 또 달리고 있고요. 짚라인. 짚라인 확대 한번 해볼까요? 어, 짚라인이 아니에요. 지금 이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옆에 짚라인이 지금 가고 있죠. 짚라인입니다, 이게. 잘 가고 있죠. 짚라인. 유리잔도로 걸어갑니다. 유리잔도 미처 못 보겠네요. 미처 보니까 막 어지러워서 못 보겠네. 어지러워서 못 보겠네. 어지러워서 못 보겠네.
어, 암만 좋아도 안 볼란다.
자, 지금 유리잔도 위에서 인증사설 남깁니다. 유리잔도 위에서 인증사설 남깁니다. 인증사설 남깁니다. 어, 너무 멋져요. 어, 이거 밑에는 막 천길 낭떠러지 있어. 어, 또, 이, 저기, 어, 옆으로는 안개가 자욱한 산이 너무 어, 아름답네요. 이쪽에 입구 들어오는 쪽에는 지금 안개가 너무 많이 끼있네요. 저, 저, 이쪽에. 어? 아, 사진 한 번 찍어줄라. 유리잔도 위에 지금 중간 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유리잔도 옆에 여기 절벽이 있어요. 저기는 절벽 위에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네요. 너무 멋져요. 요 밑에는 막 청길랑 떨어지 물이 흘러가고 있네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황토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한번 확대 한번 해볼까요? 지금 황토물이 흐르고 있죠. 이렇게. 어이구, 유리잔도 멋져요. 유리잔도 위를 여, 뭐, 금이 난다 그러니까, 아이고, 밑에는 막 가물가물하네요. 아이고, 유리잔도 중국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 이런 걸 이래 만들 생각을 했습니까? 지금 이 유리잔도 위를 걷고 있습니다. 인증사슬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비를 입고 있는데 이제 유리잔도 걸을 때는 비가 그쳤네요. 비가 그쳐서 걷기가 좋으네요.